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여호수아 6장 7절 말씀. 응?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모여있네? 무슨 일인 거지?
여호수아가 무슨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조용히 해봐. 우리도 같이 들어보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하시면서 보여주셨던 기적들을 다들 기억하시죠? 그럼요. 그 놀라운 일들을 어찌 잊겠어요. 이집트에서 보여주셨던 10가지 재앙, 홍해 바다와 요단강이 열리는 정말 놀라운 일도요.
저도 기억해요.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맛있게 먹었어요.
맞아요. 우리를 인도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이 사실을 잊지 말고 꼭 기억합시다.
이봐, 그 소리 들었어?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곳마다 길이 된대요. 저기 홍해 바다도 갈라지고 요단강도 갈라졌대요, 글쎄.
그 10가지 재앙 소문도 들었죠?
그럼요. 아, 이거 원, 이스라엘 사람들은 돌보는 신이 누구길래 그런 일들이 다 일어난대요. 아그 무서워라. 아휴.
들었어? 지금 여리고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엄청 무서워하고 있어.
그러게. 그래서 지금 여리고 사람들이 성문을 꽉 닫고 있는 거잖아.
그런데 저 여리고성은 너무 튼튼해 보여.
<laughs> 학자들이 연구한 결과를 보면 자연암석 위에 튼튼하게 세워져 있었대. 그리고 엄청난 두께의 성벽이 세워져 있어서 누구도 저 성을 무너뜨릴 수는 없지.
우와, 여리고성은 정말 대단한 곳이구나. 폭탄 같은 걸로 펑 터뜨리거나 대포를 쏘면 되지 않나?
이스라엘에겐 그런 무기가 없잖아.
그런가? 그럼 어떻게 여리고성 안으로 들어가지?
여호수아야, 내가 여리고와 그 성의 사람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백성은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6일 동안 매일 한 바퀴씩 돌아라. 일곱 번째 날에는 7번을 돌아라.
어머 어머, 어쩜 좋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팔을 불고 여리고성을 돌라고만 하시네. 아, 정말 내가 돌아버리겠다.
제사장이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 서서 하루에 한 바퀴씩 성을 돌라고? 저렇게 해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
마지막 날 성돌기를 모두 마칠 때 제사장의 나팔 소리가 들리면 백성들은 큰 소리로 외쳐라. 네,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지켜 행할게요.
아니, 벌써 6일째 저렇게 돌고만 있어.
기다려보자. 하나님 뜻이 분명히 있으실 거야.
오늘이 일곱째 날이야. 오늘은 무슨 일이 생길까?
저기 온다, 온다! 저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다!
자, 여러분, 이제 7바퀴를 다 돌았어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면 우리 함께 크게 함성을 지릅시다.
와, 대박!
헐, 이럴 수가.
여리고가 무너졌다. 여리고가 무너졌어. 하나님이 하셨다. 우리 하나님이 승리하셨다.
말씀대로 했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나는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을래.
나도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르며 살 거야.